그게 이해가 안 가? 참, 내가 돈 벌어줘도 이거. 주식, 어떤 주식보다 확실한 투자인 거야. 예? 지금 150명 차야거든. 근데 20명밖에 안 오잖아. 이때 나무를 심어야 한다고. 예? 돈 버는 거 알려주, 20만 원 투자하면 내가 2억 벌게 해주는데 안 오잖아, 지금. <laughs> 진짜 그래요. 이거. 모든 나무 움직임이 안 심었기 때문에 이 나무가 비싼 거예요. 지금도 이 가격이에요. 예? 조경 없으니까. 개수나무가 어떻게 생긴 거는 다 아시죠? 이런 식이라니까. 12점에 상차가 16만원이면 일반 나무는 12점짜리 16만원 못 받습니다. 지금 10만원이나 12만원 받아. 16만원도 못 사. 없어서. 어떤 놈이 설계를 잔뜩 해놔버린 거야. 조금씩. 근데 아무도 안 심었어. 개수나무 재배한 사람 없었어요. 이런 거야. 근데 개수나무는, 나무는 옛날에 많이 심어졌죠. 심어졌잖아. 근데 이제 왜 이걸 설계들을 계속 안 했냐. 아까 말한 천년 나무가 된 거예요. 포인트목으로만 팔렸잖아. 포인트목만. 그러니까 그냥 나무 한번 해보니까, 아이고, 이거 팔다가 늙어버린 사람이 있거든, 이거. 팔다가 늙어버렸어. 그러니까 또 심겠어요? 이런 나무를 할 때는 1000주, 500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딱 100주, 100주 미만으로 옵니다. 예? 이런 거 적어 놓으시라. 이런 거. 그래야 사고를 안 친다. 100주 미만. 20점은 그 거래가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거래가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예? A급 성목도 없고. 그냥 뭐 옛날에 우연히 심어놓은 나무들 있잖아. 그런 것만 지금 찾으러 다닙니다. 없으니까. 예? 나무 판매 농장에 이거 A급 없죠? 구해달라는 소리 들어봤죠? 예? 예. 아니, 개수나무 구해달라는 소리 많이 들어봤죠? 없어.
저거 구매자가 없는 나무 심어요. 없어. 이게 나무 종류 많다 해서 이쁘다 해서 심으면은 나만 보고 있으면 돼. 천주 쳐다보고 있어봐. 진짜 시원할 거야. 해송은 옛날에는 거의 안 심었었어요. 근데 요즘에 뭐 때문에? 눈 때문에 해송을 심어. 눈 오면 뭘 해야 돼요? 염화칼슘 뿌려야 하잖아. 이게 이제 동해라는 것은, 아니, 어제 맨 앞장 보면은, 이 염분에 강한 나무 나오잖아요. 거기에. 염분에 강한 것이 아니고, 기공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염분이. 염분이. 염분에 강한 나무, 안개 잔뜩 끼는 데다가 갖다 심어버리잖아요. 그 바닷가 쪽에. 다 죽습니다. 해송만 살아, 해송만. 그 새만금에 한여름에 되면 안개 무지하게 끼어버리거든. 그 회화나무야 염분에 강하고 나와 있잖아. 그 새만금에 판다고 회화나무 잔뜩 심어놓은 사람도 있어. 회화나무 다 죽었는데 거기다가 바다에다 심은 것도 그 섬에다 심은 것도 안개로 다 죽는 거야. 그게 식재하겠어요? 안 하지. 해송은 잘 살고. 기공을 통해서 죽인다 이거야. 기공을 막아버린다고. 염분이, 입자가. 그래서 이제 바닷가에 심더라도 안개가 많이 낀다. 이 짠 안개가 많이 낀 데는 굉장히 위험해요. 근데 안개가 안 끼는 데는 아무 상관없어. 예? 바닷가인데 나무 심어도 될까요? 물어보지 마시라고. 안개가 끼면 심지 마시고. 예? 그 주위에 나무 보시면 심을 나무는 다 결정되어 있어. 내가 이팝나무 좋다고 해서 그 이팝나무 다 심어봐. 천주 싹 죽어봐. 천주가 죽으면, 아, 진짜 적재적소구나. 안다니. 왜 죽이고 알아. 예? 주위에 나무를 보시면 돼. 잎사귀 넓은 나무가 살아있나 죽어있나. 할 수 있나. 기공을 막는다는 걸 알면 응용이 되는 거잖아. 예? 그 기공 막는 거지. 그냥, 기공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예? 기공을 막으면 잎사귀가 넓은 것은 아예 못 산다는 얘기가 나오잖아. 강화성 잎사귀 넓은 놈은 잎이 줄어들면 죽는 거 아니에요. 넓어야 되는 나무니까. 근데 그렇게 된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거 30점이 나가는 건 아니에요. 예? 여기 있는 나무는 절대 위험한 거예요. 요 기준치. 해송은요, 20점 이상으로는 거의 안 팔린다고 보시면 돼요. 20점 이상은. 그리고 보통 거래가 이것만 팔려. 예? 거의. 왜? 왜 그러겠어요? 싸니까. 아, 느낌 아니까. 싸니까 그런 거예요. 이런 해송은 절대 안 팔립니다. 조형 해송은 안 팔려. 천주 갖고 있으면은 한 5,000년 걸려, 팔려면. 예? 팔려면 5,000년 걸려. 공짜로 주는 거에 말고 제가 받고 영원히 못 판다는 얘기예요. 빨리 피해가지고 그냥 일반 공사목으로 팔아야 돼. 갖고 있는 해송, 조형 이렇게 돌아다니면 많잖아. 못 팔아서 많은 거예요, 그게. 예? 운 좋으면 20초씩 팔 수 있어요. 아주 근데 1,000원 타고 나야 돼. 예? 용을 막 한 200마리씩 갖고 다녀야 돼. 예? <laughs> 알았죠? 그러니까 이게 나무를, LT를 안 나오고 나무 해봐요. 사고 많이 칩니다. 나 신고 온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내가 속으로 참 다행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곰솔이 해송이야. 예? 해송이란 말은 안 쓰는 거야. 설계, 곰솔로 설계를 해. 해송, 곰솔은 특수목이 아니야. 해송이야, 그냥. 이렇게 뭐라고 써있어요? 석회암 토양에는 성장이 더디다. 어제 배운 거 응용 한번 해봐요. 알카리성 비료 주지 말라는 얘기잖아, 지금. 예? 알카리성 비료. 참, 그런 거 가르쳐, 이런 거 써먹으라고, 어? 이런 거 써먹으라고 이런 거 가르쳐줬더만은, 어제 술을 많이 먹긴 먹었구만. 예? 산성에 잘 크는 나무란 말이야. 산성 또 맞춰주지 말고 pH 6에 맞춰줘야 돼, 중성에. 이거 봐봐. 나무 별로 안 컸죠? 예? 알카리성 비료 준 거잖아. 풍성해야지.
요것도 알칼리성 너무 산성이지. 이렇게 나무를 보면 나와요. 요 공작 단풍은 누가 쓰는 나무? 유럽 공작만 쓰는 나무예요. 100주 해놓으면은 평생 죽을 때까지 한 90주는 즐기고 죽을 수 있어요. 몇십 년을 팔아도 10주 이상 못 팔아요. 예? 한 번 들어가도 두 주씩도 팔려. 차비도 안 나와, 차비도. 농장 가는 차비도 안 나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뭐에 약하다고요? 사질양소가 중성이라는 거예요. 예? 이게 어차피 안 할 거니까 적지 마세요. 어? 공작만 심는 나무요. 유럽 공작 있잖아. 예? 공작 각하. 걔네들만 심는 거. 이거 그냥 나무 좋다고 잔뜩 해놨어. 저쪽에, 장성 쪽에 가면.
가로수 심어놨는데
예. 이거 가로수를 심으면 진짜 보기 싫어요. 실패장이야. 마당에 한 주 딱 있을 때만 멋있는 나무예요. 멋있잖아. 한 주만 딱 심어놓고 즐기면 돼. 멋있으면 많이 팔릴 것 같잖아요. 이 조경의 세계는 오묘해. 어? 절대 멋있으면 많이 안 팔려. 포인트 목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포인트 목이기 때문에. 또 포인트 목은 첫째 뭐예요? 예? 비싸잖아. 예? 그러니까 설계를 안 해버려. 좋은 것만 다 심으면 돈은 누가 줘? 설계님이 되는 거 아니잖아. 오늘 조경 설계하는 분이 안 오셔가지고 놈이라는 소리도 쓰고 그런 거예요. 예? <laughs> 아, 이거 기억할 때마다 설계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내가 말하기 참 힘들더라고. 근데 우리는 설계하는 사람 입장은 아니고 재배하는 사람 입장이기 때문에 내가 말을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사람들 인격을 깎아먹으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들 인격을 깎아먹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 이제 우리 쪽하고 설계 쪽하고는 별개야. 예? 광나무. 예? 많이 미친 사람들이 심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미친 사람이 몇 명 생겼더라고. 근데 거의 안 나가요. 이 정읍에다 광나무 2000평 심어가지고 내가 노타리 치는 거 봤어요. 예? 봤어요. 5년 키워가지고. 안 팔려.
2.0 구합니다. 예? R5. 이거 사철나무 같이 심는 나무예요. R5가 있다면 이거 지금 망한 거지. 예? 이런 장난치는 나무를 절대 하면 안 되는 거고. 광나무는 이팝나무 비슷해요. 예? 잎사귀 안 떨어져. 근데 이팝나무하고 이제 그런 사람도 있어. 이팝나무라고 광나무를 갖다 판 거야. 근데 겨울에 잎사귀가 떨어지냐 안 떨어지니까. <coughs> 그런 사람이, 나무 장사꾼들이 좀 그런 게 좀 심해. 나무를 잘 모르면서. 아, 그 이제 저쪽에 해남 쪽에 보냈는데 잎사귀가 처음에는 아직 거기가 따뜻해가지고 안 떨어졌다. <laughs> 근데 봄이 돼서 이게 잎사귀가 안 떨어지니까 나중에 보니까 광나무였어. 그런 것들이 있다니까. 나무 거래 조심해서 하시라고. 또 내가 잘해야 되고. 전국적으로 되는 나무만 하세요. 팔리는 나무. 왜? 왜 한쪽 지역에서만 파는 나무를 해야 돼? 나 스스로 한쪽 팔을 접고 사는 거잖아. 왜 그렇게 하냐고. 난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 너무 많아. 제주도부터 북한까지 팔 수 있는 나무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넓게 먹어야지. 왜, 뭐 남부 수종, 남부만 파는 거야, 그게. 예? 그 먼나무 아시죠? 먼나무 모르시는 분. 제주도 안 가봤어요? 제주도 안 가봤어? 어쩐지 모르더라. 제주도 가로수 다 먼나무야. 예? 야자수 없어졌어. 지저분하고 문제가 많이 생겨가지고 먼나무로 사업한다. 순천도 지금 가로수가 먼나무로 가. 예? 근데 그쪽에 먼나무를 하지만 서울 오면 이게 먼나무냐 해버린단 말이야. 어? 안 된다는 얘기야. 안 돼. 순천에서 살더라도 제주도 살더라도 서울, 경기도 얼마나 넓어. 넓은 데다 팔 수 있는 나무를 해야지. 예? 거기는 가로수가 먼 나무라니까. 거기 서울에 팔려? 그게 살인죄요. 상록수거든. 낙엽이 안 진다고. 그늘 진 데다가 딱 심은 순간은 거기는 내년 봄 4월달까지 얼음이 안 녹아. 예? 그늘 지면. 방충망 공법 똑같은 거야. 그러면 거기서 사고 나서 죽은 것은 설계한 사람 때문에 죽은 거지. 그 나무를 안 심었으면 안 죽었을 거 아니야. 예? 미점 뭐라고요? 고의살인? 그런 거지.
구상나무 이거 절대 심으면 안 돼요. 경제성이 없어. 팔리긴 해. 에? 팔리긴 한데 경제성이 없어. 봐봐.